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요즘 일 인 가족이 대한민국의 천만 명이다. 그 다음에 일 인 가구가 전체 가구의 사십오 퍼센트다. 정말로 충격적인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저출산 고령화와 함께요, 한국의 암울한 미래를 보여주는 예라고 생각합니다. 자, 설을 맞이해서요, 많은 사람들이 일 인 가구로 설을 맞게 될 겁니다. 자, 뭐 설이나 이럴 때 특히 명절에는 사람들과 어울려야 즐거운데 일 인 가구가 혼자서 설 음식 먹기, 편의점 설 음식 뭐 이런 거를 나 혼자 산다 이런 프로에서 하는 걸 봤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할 때는 일 인 가구가 늘어나는 거, 이거 굉장히 위험하다. 이 강아지가요, 주인이 별로 안 돌보고 집에 혼자 오래 처박아 두거나 밖에서 마당에 그냥 줄 짧게 묶어 놓고 오래 놔두면요, 많은 강아지들이 반쯤 미칩니다. 그래서 이 미쳐서 나오는 행동을 하게 되고, 그러다가 줄을 끊으면 공격적이 되어서 사람을 물죠. 원래 개는 굉장히 사교적인 동물입니다. 사회적인 동물이고요. 그래서 개를 사람과 더불어서 이렇게 살아가지 않고 혼자 격리시키면 이 외로움에 개가 미쳐가는 증세가 많이 있습니다. 하물며 사람이 이렇게 대인관계를 가지지 않고 가족적인 관계를 가지지 않고 혼자 살아가는 거, 우선 혼자 사는 게 편하다. 그냥 내 하고 싶은 대로 한다. 근데 혼자서 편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티비 보거나 폰 보거나 그것 말고 뭐 혼자서 여행도 하루 이틀이고 혼자서 밥 먹는 것도 하루 이틀이죠. 그래서 사람은 개보다도 훨씬 더 사회적 동물이다. 자, 근데 요즘 직장에서도 서로 교류도 없고 또 직장이 제대로 없고 프리랜서로 혼자 일하는 사람도 많아요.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설을 맞이해서요, 이 서로 어울린다는 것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특히 젊은이들에게 제가 좀 말을 하고 싶은 게 있어요. 자, 얼마 전에 기사 중에 서울 청년들 사 점 오 퍼센트인 십이만 구천 명이 은둔형 외톨이 히키코모리다. 그래서 서울시가 십삼 세부터 삼십구 세 청년과 다수 청년 가구를 대상으로 조사를 해보니까 만나는 사람이나 도움을 청할 사람이 없는 고립생활 여부, 외출을 거의 하지 않는 은둔생활 추세를 가지고 조사한 거라고 합니다. 전국적으로 이런 고립 은둔 청년이 육십일만 명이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들은 대개 어려서 집안 형편이 어려워서 학교나 가정에서 좀 이 따돌림을 받거나 고립되고 성인이 된 후로 직업에 실패하고 제대로 된 직장에 들어가지 못했을 때 이런 현상이 대부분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십오 점 육 퍼센트가 거의 외출을 하지 않고 아예 방문을 건-, 걸어 잠그고 밖으로 안 나오는 사람도 칠 퍼센트. 그래서 이런 것을 한 지 오 년이 넘는 사람이 삼십 퍼센트, 우울증이 팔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자, 이거는 개인 차원을 넘어서 사회적으로 엄청난 불행과 시한폭탄 소지가 되고 있어요. 일본도 보면 한 십오 년 전부터 이런 히키코모리들이 갑자기 사회로 뛰쳐나와서 신주쿠 한복판에서 칼부림을 하고 또 지하철에서 칼부림을 하고 이러면서 큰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고, 최근에 아베를 갖다가 이렇게 암살한 야마가미도 결국 이런 부류의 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람은요, 어울려야 되고 또 정기적으로 이렇게 이 축제라는 형식을 통해서 억눌린 이 압박을 해소해야 살아갈 수 있는 존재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날 한국의 설이나 추석, 그 중국의 춘절, 그리고 중추절, 또 일본에도 추석으로 불리는 그 오봉이 있지 않습니까? 또 일본에는 지역별로 축제가 있죠. 마쓰리라고요. 그리고 유럽에도 한 이 페스티벌이 있지 않습니까? 한국처럼 무슨 뭐 고추 축제, 무슨 뭐 가지 축제, 뭐 한국처럼 춘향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장터 몰려와서 하는 이건 축제가 아니죠. 유럽의 축제는 그야말로 전부가 하나 되어서 어울리는 일탈의 과정이라고 봐요. 과거 중세 시대부터 종교와 또 영주 장원제도에 꽉 눌려있는 사람들이 한 번쯤은 이 미치고 싶을 때 미칠 수 있도록 허락해 주는 것, 기득권층을 조롱하고 이렇게 또 비난할 수 있는 것도 허락해 주는 것, 이런 것이 결국 축제의 형태로 굳어졌다고 봅니다. 자, 일본 사람들 굉장히 자기 통제나 엄격함이 강하지요. 대중에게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분위기도 굉장히 강하지요. 그런 일본 사람들이 이 자기들이 좋아하는 사쿠라 벚꽃이 한참 필 때 회사나 모임별로 이 벚꽃 밑에 자리를 맡아서 그 자리 맡으려고 일주일 전부터 그야말로 텐트 치고 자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날은 아예 그냥 직장이 쉬면서 벚꽃 밑에서 하루 종일 마시고, 그래서 고성방가 방뇨까지도 합니다. 그 일본 사람들의 억눌린 엄격함이 사회적 통제가 일탈하는 날이 필요해서 봄에 벚꽃놀이 축제를 그렇게 하는 거겠죠. 자, 그런데 지금 이제 대한민국 사회에서는 명절도 일 인 가구의 심화와 개인주의의 심화, 또 세대 교체로서 거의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자, 추석이 되면 항상 그 뭡니까?
성균관, 그 사람들이 도대체 왜 필요한지, 그 사람들이 도대체 한국의 전통 예절을 갖다가 관리하고 또 거기에 대한 권위가 있다고 누가 인정해 줬는지 모르지만, 얼마 전에 보니까 최우양이도 뭐 성균관에서 뭐 벼슬 맡고 있더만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뭐 추석 음식은 아홉 가지만 총 올리면 된다, 간소하게 하면 된다, 이런 소리를 합니다. 그 간소하게 하거나 말거나 그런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고, 성균관 이야기 듣고 뭐 제사상 차리는 사람도 없어요. 그래서 공연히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은 저는 가짜나 보입니다. 솔직히 추석 때요, 뭐 고부 갈등을 지나치게 부각시키는 영화도 있고 난리인데요. 그래서 추석만 끝나면 부부싸움에 이혼에 난리다. 솔직히 말하면 결혼해가지고 추석 때 싸워서 그것으로 뭐 이혼하니 많이 할 정도면요, 이 세상 살아갈 자격도 없는 것들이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뭐 옛날과는 세상이 달라서 뭐 거기에 며느리라고 학대하고 뭐 일만 시키고 이런 것도 거의 사라져 가고 있습니다. 참지도 않지요. 요즘 젊은 여자들이 누가 참나요? 세대 교체에 따라 이미 말을 할 필요가 없는 일이 된 것을 마치 엄청난 사회 문제처럼 이렇게 반복해 이야기하는 언론의 태도가 저는 문제라고 봅니다. 자, 가족이 해체돼서요, 한국 사회에서요. 자, 명절이 그걸 보여줍니다. 명절 때 혼자 지내고, 또 명절 때 부모가 뭐 가난하고 어쩌면 가지 않는 사람도 많죠. 부모가 돈이 있고 떼줄 게 있으면 자식들이 착실히 가죠. 안 그러면 잘 안 갑니다. 자, 그래서 명절 때 혼자 보내는 사람도 많고, 명절 때 해외에 여행 가버립니다. 좀 살만하면. 또 해외여행 갈 만큼만 안 되면 제주도를 가거나 리조트를 갑니다. 또 설에는 주로 스키장도 많이 가고 온천장도 가지요. 자, 그리고 명절 때 호캉스를 갑니다. 자, 이렇게 명절 때 그냥 멀리 가서 거기서 현장에서 지낸다, 제사를 또 뭐 인터넷으로 지낸다, 심지어 정부 공공 사이트에 인터넷으로 제사 지내는 것까지도 열어놨더라고요. 그 말라고 거짓을 합니까? 그냥 하지 말고 명절 제사 지내지 않는다고 하는 게 낫죠. 다만 이름으로써 가정 내의 축제가 사라져버리는 것은 분명한 겁니다. 설이나 추석이 축제가 아니라고 주장하는 사람한테는 할 말이 없어요. 자, 지역사회의 축제는 아까 장터화 되어버렸다고 이야기했죠. 옛날에 제가 어릴 때만 해도 뭐 대보름에 달집 짓고 또 설에 보면 꽹과리 두드리고 뭐 추석 때도요, 강강수월래도 하고 여러 가지 동네별로 하는 행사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것도 다 사라져 버렸어요.
자, 직장에서도 회식이 사라지고 직장에서도 어떤 형태의 결속력이 사라져버려서, 자, 회식하자 그러면 아니 난 갈랍니다 하고, 이제 그래서 술 먹는 일 차, 이 차, 삼 차 가면서 코가 비틀어지던 그런 직장 회식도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은요, 가족 단위로도 지역사회 단위로도 직장 단위로도 다 혼자가 돼버렸어요. 자, 그러면 이것이 옳은 것인가? 미국에서요, 추수감사절이 십일월 네 번째 목요일이죠. 미국은 대체로 추수감사절 다음날, 이 금요일날 놀아버립니다. 그래서 목금, 토일이 다 놀죠. 공공기관이나 학교도 놉니다. 그래서 미국에는 추수감사절을 사 일을 보내는데, 추수감사절에 이 칠면조 구이, 또 추수감사절에 각종 호박이나 여러 파이, 또 뭐 크랜베리 소스 같은 거, 감자, 이런 전통적인 미국의 과거의 서부시대의 소박한 그런 음식들로 추수감사절 음식을 차리죠. 그래서 한상 가득 차립니다. 풍성하게 차리죠. 그리고 웬만하면 나가 있는 애들을 들어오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볼 때는 미국 사람들이 한국보다 설, 추석, 명절 지내는 것보다 추수감사절을 더 잘 지내고 있다. 이렇게 보여요. 자, 미국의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요, 연말 연시죠. 그러니까 십이월 이십일 지나면서 직장들이 자기 상황에 따라 순차적으로 거의 휴가에 들어갑니다. 이십일, 이십일일이 지나면 이제 휴가가 시작되고요. 그리고 아예 그냥 놀아버리죠. 그리고 일월 대체로 첫째 주 이렇게 놉니다. 그래서 장시간의 휴가를 갖다가 미국에는 가기 때문에 공공기관이나 이런 데서도 일도 거의 나와버려요. 그리고 뭐 밖으로 나가서 살던 애들도 크리스마스 때 집으로 오라고 합니다. 젊은 애들은 올 때 뭐 애인이 있으면 데리고 오라고 돼요. 자, 그러면서 크리스마스 때 일정을 정해서 오늘은 뭐하고 내일은 뭐하고 이러면서 살아갑니다. 그것이 미국 사회에서 모범적인 가정이라고 하는 그런 전형이 있어요. 그래서 가족끼리 또 이웃끼리 또 친한 지인끼리도 어울려서 크리스마스를 즐깁니다. 추수감사절 즐기고 크리스마스 즐기고요. 그럼으로써 그들은 또 다음 일 년을 살아가는 힘을 얻고요. 크리스마스 때 자기 집 앞을 어떻게 장식하느냐 서로 경쟁적으로 뽐냅니다. 엄청난 허위의식일 수도 있지만은 십만 원씩 막 이렇게 하는 크리스마스 나무를요, 생나무를 잘라가지고 그걸 자식들 데리고 사러 가고, 그리고 그걸 가지고 집에 갖다 놓고 꾸미는 것이요, 정상적인 미국의 중산층 집안의 일종의 로망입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 때는 집 앞에는 전부 이 장식에 불을 켜고, 그리고 집안도 곳곳에 크리스마스 장식을 하고, 그래서 정상적인 미국 사람이라면 다 거기에 몰두해요. 그래서 미국에서 크리스마스는 종교적인 행사가 아니라 축제가 됐죠.
또 크리스마스뿐만 아니라 추수감사절도 축제가 됐어요. 자, 그런데 한국은 이제 축제가 소멸돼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개별화되고 개인주의화되고 또 일 인 가족화 되어 가고 있어요. 자, 이런 세상의 말로는 뭐겠습니까? 일 인 가구, 가난, 고독, 고독사. 자, 과거에 보면 젊은 애들이 사십이 되면 파이어 하겠다, 욜로 하겠다, 난리 칠갑을 했죠. 자, 지금 욜로 맞아 죽을 일입니다. 자, 이 한 번 사는 세상 하고 싶은 거 한다? 그게 가능합니까? 죽도록 돈 모아서 사십 세에 퇴직해서 내 하고 싶은 거 하고 산다? 전부 철없는 애들 이야기지요. 소확행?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없습니다. 행복이라는 것은요, 많은 공을 들여야 행복해지죠. 그래서 제가 젊은 사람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람은요, 사교적이고 사회적인 동물입니다. 설이나 추석, 이런 명절에요. 그 명절의 의미는 축제입니다. 그래서 그 축제를 가까운 사람들과 즐기려고 하는 노력, 이런 것들이 귀찮아지면요, 당신의 미래는요, 고독사로 가게 될 겁니다. 자, 앞으로 한 이십 년 뒤에 한국 사회의 미래, 삼십 년 뒤의 미래를 생각해 보십시오. 대부분이 혼자서 주변과 교류하지 않고 다 프리랜서 같은 특고 노동에 종사하다가, 그러면서 티비 보고 전화기나 만지작거리다가, 그리고 편의점 음식 먹다가, 그러다가 병들고 죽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닭장이죠. 명절은 축제고, 축제는 주변과 더불어서 즐기는 삶인 것입니다. 그것을 고통스러운 부분만을 부각시키고 축제는 고통이다, 축제는 없어져야 된다, 이렇게 말한다면요, 당신도 어딘가 많이 잘못된 겁니다.
We are angry blue. We are angry blue. We are angry blue. We are angry blue.